자, 오늘 새로 나온 게임 브라운더스트 퍼즐 한번 해봅시다. 네, 브라운더스트 똥가루라고 <laughs> 일명 불리는 게임이죠. 한국에서는 사실상 망하긴 했는데 그래도 외국에서는 또 나름 팔릴 만큼 팔린다 하니까 퍼즐 나왔는데 솔직히 기대는 안 합니다. 네, 기대를 할 수가 없는 비주얼이어가지고 이제 퍼즐 좋아하는 사람들이 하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좋아해도 이런 걸 할까? 라고 말하기 아직 시작도 안 해가지고 좀 섣부른 감이 없잖아 있으니까 뭐 해봅시다. 참고로 잠을 방금 깨워가지고 잠에서 알람을 맞춰놨는데 그대로 자버렸어. 꺼놓고. 참고로 브라운더스트 같은 경우는, 그러니까 원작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는 안 봤고요. 플레이 좀 해봤지만 그렇게 취향은 안 맞더라고. 그래서 중간에 하다가 때려쳤던 기억이 있는데, 와, 컨셉 봐라. 저거 움직여서 이제 용사가 된 거야? 딱 그 뭐랄까 양판소에 나올 <laughs> 법한 스타트구만. <laughs> 일러스트 이런 것들은 브라운더스트 그대로. 게임 만들 때 그렇게 힘 많이 안 썼을 것 같아. 아수 넘기겠습니다. 네, 게임 보도록 합시다. 진짜 브라운더스트 그냥 소스 그대로 활용했네. 거기다 그냥 퍼즐 요소만 그냥 끼워넣은 게 끝인 것 같아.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. <laughs> 뭔가 좀 신박하네. 아, 공격할 때 이쪽에서 공격해야지 이렇게 맞는구나. 가운데 있는 적은 양옆에 거 맞추면 안 맞는다 저런 건가? 어우 씨, 오글거려. 넘겨, 다 넘겨. 으이, 와, 잠깐만. 위에 자동이 있네. 속성도 있네, 이게. 밑에 기술 같은 것도 있네, 얘들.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퍼즐 게임, 예, 그대로인 것 같네요. 방치형 요소가 껴있는 걸로 보이네. 방금 인터페이스 잠깐 UI 살짝 보니까. 유도탄. 이런 식으로 유도탄. 그래, 그래. 중간에 스킬 쓸 수 있고. 1챕터를 깨야 할 수 있네, 저건. 이건 뭐 힐이겠지. 응? 끝? 솔직히 여기까지만 알아봐도 될 것 같긴 해. <laughs> 조금 더 해봅시다. 네. 두 개 다 사용하면, 아, 이런 식, 와우. 어허. 보석을 두 개를 다 쓰면은 저런 식으로 싹 다 쓰는구나. 개사기인데? 그러노. 아, 왜 베아트리스를 빼야 되는데? 싫은데? <laughs> 뺄 거면 중앙에 있는 애를 빼버리지. 음, 이런 대포? 아, 할 때마다 알아서 쏘는구나. 오, 별 신기한 시스템 많이 넣어놨네.
딱 방치형 느낌을 넣었네요. 뭐 뽑기는 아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나? 출석하면은 초이스. 캠페인 다 깨야 되고, 뭐 골드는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니까. 패키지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네요. 또 살 일은 없을 것 같고, 용사 패스라 해가지고 이건 뭐 당연히 뭐 배틀 패스 중 하나가 아니겠습니까. 수령 따로 뽑기는 아직 안 열린 것 같네. 진행합시다. 1-11까지 하면은 이제야 주전미 뚫리네. 확정하려나? 처음에는 잘할까? 아, 아는 얼굴들이구만. 아, 다 아는 얼굴들이야. 그래. <laughs> 아, 너무 익숙하다, 애들 다. <laughs> 자브리야, 간나. 5성은 이런 식으로 한 마리. 이자벨, 리사, 마르티나, 프레데리카, 티하라. 역행만 이렇게 많이 나오냐? 오, 이쁜 다 나왔다. 잠깐만, 이러면은 확률이 3.6%네요. 높네요. <laughs> 높네요. 3%만 돼도 높은데 3.6이면은 어우, 엄청 높네요. 네, 그러네. 높네, 상당히. 별자리 점성 수량가 또 있네, 이게. 조력자도 있고 뭐도 있고 있는 건 많아 보이는데, 도서관은 2년. 다음에 그 외 상점들에서 하는 거. 뭐 솔직히 더 볼 게 있나 싶네요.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아. 조력자가 있고 뭐가 있고 그냥 그냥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퍼즐 게임, 예, 퍼즐 게임으로 이미 게임성 같은 경우는 증명이 돼 있고 퍼즐 게임 자체로. 게다가 거기다가 일러스트나 인게임이나 이런 것들은 싹 다 그냥 일반 브라운더스트, 네, 그대로 한 거라서 크게 감흥이 없는 느낌이랄까요? 퍼즐에 좀 차이점이 있다면은 스킬이 조금 특이한 게 몇 개 있다? 딱 그 정도가 아닌가 싶다. 예. 스킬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장비도 있고 기본적으로는 방치형 느낌도 좀 나면서 UI나 이런 게 보시면은 이게 끝인 것 같아. 브라운더스트 신작인 퍼즐 여기까지 합시다. 끝. 모바일 게임 할 때는 바로 녹스 앱플레이어. 국내 점유율 1위의 모든 고사양 모바일 게임을 PC에서 안전하고 좋은 최적화로 할 수 있는 녹스 앱플레이어죠. 게다가 매번 이벤트로 포인트도 쌓여서 기부를 하거나 문상 또는 기프트카드도 구매할 수 있으니 우리 모두 녹스에서 모바일 게임을 즐겨봅시다.